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성을 통해서 여러분의 수학과 인생을 바꿔드리는 나티배 수학선생님입니다. 예, 주간 베스트셀러에 올랐었죠. 나티배 근성 다이어리. 그리고 전국에 있는 특히 대전, 일산, 인천에 있는 친구들이 이 다이어리를 통해서 이제 서서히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그토록 나티배는 다이어리, 다이어리 노래를 하면서 거기다 많은 돈을 투자할까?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책이 수천만 부가 팔린다 해도 저한테는 금전적 이득은 단 십 원도 없을 거라고 자부합니다. 이 책의 모든 판매 수익금은 대한민국에 있는, 이 땅에 있는 네 살 이하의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을 위해서 기부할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그런데 그러면 너한테 도움도 안 되는데 왜 그렇게 다이어리 다이어리 노래, 노래를 하지? 오늘 그 이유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절대 변치 않는 진리가 있죠. 세상은 불공평합니다. 원래 불공평했어요. 옛날에, 옛날에 과거에도 족장딸, 추장딸은요, 좀 더 대접받았어요. 심지어 하이에나도요, 하이에나는 모기 사이거든요. 하이에나도 엄마가 대빵이면 새끼도 대빵이에요. 엄마가 찌질하면 자식도 버림받습니다. 동물의 세계도 그래요. 근데 무조건적이, 무조건적으로 공평하라고요? 그게 말이 돼요? 안 됩니다. 그게 팩트고 사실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은 노예로 살아야 됩니까? 저는 그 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가진 것이 없다면 근성이라도 있어야 돼요. 그 근성이라는 건 부지런하고요, 스스로 해야 되고 다 같이 더불어서 함께 가면 그 환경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말은 쉬워요. 말은 쉽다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뭐 공부법 특강이라든지 뭐 들어보면 심장이 뜨거워졌다가 금방 사그라들어 버립니다. 근데 그걸 유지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다이어리예요. 이거는 그렇게 되겠다가 아니라 제가 해봐서 압니다. 여러분 혹시 집에 빨간 딱지 붙어보셨습니까? 네, 저는 붙어봤어요. 그리고 정말 주변을 보면서 너무 괴로운 적이 많았어요. 잘 사는 친구들, 환경이 잘 갖춰진 친구들 보면서 왜 나는 이렇게 살지라고 고민해 본 적이 있다고요. 그런데 찌질댄다고 해서 세상을 원망한다고 해서 인생이 바뀌지는 않았어요. 그러다 어느 날, 어느 날 정말 우연히 네 꿈을 종이에 글로 적어라 해서부터 오늘날 이 다이어리는 탄생하게 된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에게 이 다이어리를 보여드립니다. 지금 이게 백일 근성 다이어리죠. 이 다이어리가 처음부터 이렇게 된 건 아니었어요. 자, 잘 보이진 않을 겁니다. 처음에는 이보다 이전에 더 허접한 바른생활 노트에서부터 꿈을 종이에 글로 적었어요. 이 다이어리에는 이천일 년 십이월, 지금부터 약 십육 년 전, 십오 년 전에 글이 있어요. 그때도 저는 강사를 하고 있었고요. 그때 했던 말이 소망을 품으라 그리고 행동하라 했어요. 그리고 거기에는 성공한 사람의 다섯 가지 비결이 있습니다. 이걸 쓰기 시작한 거예요. 생활계획표를 세우고 노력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다가 이런 다이어리도 또 탄생합니다. 잘 안 보일 거예요. 나이스티처 배용준 출판사, 나이스티처 배용준 출판사, 누가 뭐라고 하든 말든 다이어리를 쓰기 시작합니다. 왜? 꿈을 종이에 글로 적고 행동하면서부터 인생이 달라진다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이에요. 말도 안 되는 전주라는 지방에서 원룸에서 또 작은 학원에서 강의하던 강사가 노량진에서 일 등을 먹기도 합니다. 수강생에서.
누가 뭐라든 목숨 걸고 하면 돼요. 근데 그러지 않아요. 너무 안타깝잖아요. 안 된다고 생각하고 미리 포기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저절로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은 자기가 보려는 것만 봅니다. 저는 여러분이 할 수 있다고 믿어요. 보세요. 이 허접한 다이어리, 이 허접한 다이어리, 그저 줄노트였어요. 하지만 이 다이어리들이 모여서 이게 제 십여 년간의 다이어리예요. 몇 권은 분실했어요. 이사를 너무 많이 다녀가지고 분실하기도 했습니다. 관리를 못한 게 아니라 사는 게 힘들었다니까. 이 다이어리가 모여서 끊임없이 포기하지 않고 하면서 이렇게 세멘파커스에서 근성 출판, 세멘파커스에서 백일 완성 근성 다이어리가 된 거예요. 처음부터 위대해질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동안 이렇게 바뀌어왔어요. 노트로도 만들어 봤고요. 캐리커처를 만들어 보기도 하면서 그냥 했던 겁니다. 가진 것이 없는 놈이 근성마저 없으면 평생 노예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나는 노예로 사는 걸 거부했고, 그리고 그 일에 목숨을 걸었다고 자부합니다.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이 근성까지 가지고 있으면 천하무적이에요. 근데 감사하게도 그런 사람은 드뭅니다. 왜요? 절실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저는 절실해요. 주 칠 일을 수업합니다. 주말에는 대전에서, 월요일날은 인천에서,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일산에서 수업을 합니다. 미친 듯이 강의합니다. 돌아다니는 거리도 만만치 않겠죠? 그러면서 저는 나아지기를 소망하고 다짐합니다. 며칠 전에 병원을 갔습니다. 아침마다 목에서 기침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병원을 갔어요. 어, 가기 싫었는데 예, 어쨌든 가야 됐어요. 어, 같이 사는 어떤 분의 도움으로 갔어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예, 진단을 받았어요. 천식입니다. 강사한테 천식이에요. 거기다 저는 비염도 달고 삽니다. 어쩌라고요? 그게 변명이 돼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감사했어요. 병명을 아니까, 이유를 아니까 이제 조심하면 되겠구나. 전에는 몰랐어요. 예, 천식 검사 받아보신 분 알 겁니다. 더럽게 힘듭니다. 뭐 계속 불을 해. 불을 해. 계속 뭐 음주 단속도 아닌데 열나 불었어요. 그랬더니 아, 뭐 의사 선생님께서 더 볼 필요도 없대. 아, 축하합니다. 아, 축하는 아니었죠. 예, 천식입니다. 더 검사할 겁니다. 어, 이거 나을 수 있나요? 못 나아요. 죽을 때까지. 그거 슬프지 않아요. 그 뒤로 오히려 편해졌어요. 왜? 약 먹으면서 조절하니까 오히려 숨쉬기 편해졌고요. 잠도 더 잘 자고. 여러분 다짐하지만 이제 선생님 분명히 변할 겁니다. 이 영상을 기억하세요. 분명히 변할 거야. 이대로 가지는 않을 거야. 나아지기로 마음을 더 먹었습니다. 이대로는 안 돼! 그때부터 변화를 시작하는 거예요. 다이어리, 다이어리 노래한 이유가 뭔 줄 알아요? 이걸 쓰면서 인생이 바뀌었다고요. 이 다이어리에다가 꿈을 쓰고 하루에 스케줄을 적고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어요. 우리는 머지않아서 멀지 않은 미래, 백 년 그 전에 이 지구란 별을 떠나서 저 우주의 먼지가 될 거예요. 그러면 그때까지 행복하고 멋지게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남 탓하고 비난하고 나만 나만 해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 길을 함께 가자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모의고사를 본 친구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지역을 순회하다 보면 자기가 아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해요. 전부 다 다릅니다. 교육장에 따라서, 교육감에 따라서 그 지역은 어떤 지역은 자율학습이 있고 어떤 지역은 또 야자가 없어요. 일찍 끝나기도 하고 늦게 끝나요. 근데 다들 전국이 그런 줄 알아요. 그렇지 않다는 거야. 자기가 아는 게 전부가 아니에요. 노력하는 거예요. 시련이 닥치면 받아들이는 거야. 어떤 제한이 있으면 받아들이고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하자는 거야. 그때 바로 이 다이어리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도구예요. 왜? 글을 적어, 글로 정해, 적을 때 바로 뭐 뇌가 활동을 하고요. 그 대, 대응책을 찾을 수 있게 되는 거라고. 됩니까? 여러분, 앞으로 이렇게 할 거예요가 아니에요. 이렇게 해왔습니다예요. 이렇게 해왔습니다. 이렇게 해왔어요. 이만큼 살아왔기 때문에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누구도 나처럼 열심히 산 새끼 있으면 나와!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된다면 여러분 성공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남 탓하지 맙시다. 그리고 다시 일어납시다. 넘어지면 다시 일어서는 거예요. 다이어트를 합니다. 뭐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쭉 뺐을 때 육십 킬로그램 대 중반대까지 뺐어요. 뭐 해골, 그래서 부정적인 사람은 늘 부정적이야. 그거 보고 어 해골 같아요. 지금 또 어, 찝니다. 막 금방 찌워버려요. 선생님은 성격이 급해가지고 십팔 킬로그램 또 쪘어요. 팔십오까지. 아, 또 보니까 내 거울 속에 내 빛이 무슨 돼지 같은 거. 그럼 다시 빼면 되는 거예요. You failed는 실패가 아니라 뭐라고요? 다시라니까? 선생님은 어떻게 그렇게 마음대로 하세요? 그게 마음이야. 사람은 마음 먹으면 달라져요. 하겠다는 마음 갖고 다이어리 쓰고 계속하면 여러분의 인생 바뀔 겁니다. 모의고사 잘 봤습니까? 축하해요. 수고하셨습니다. 모의고사 못 봤습니까? 축하해요. 고치면 되는 거예요. 언제나 희망을 보라고. 안 되는 이유가 아니라 되는 방법을 찾으면 여러분 인생이 바뀔 거예요. 이때 다이어리는 바로 그런 작전 계획서가 되는 거예요. 하루하루 그 다음날 해야 될 일을 시간대별로 적어서 계속 계획하면 여러분 인생 반드시 바뀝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어요. 집 나올 때 동네 형님에게 단돈 십만 원 빌려서 나와서 오늘날 가정을 이루고 학원을 운영하고 이렇게 됐습니다. 제가 했다면 여러분 더 잘할 수 있는 거예요. 포기하지 말란 말이에요. 자꾸 안 좋은 것, 나라가 시끄러워요. 케세라세라 되어질 일은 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다면 꿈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 길에 우리가 함께 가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취업을 할 겁니다. 그때 저는 이 회사에 오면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그동안 썼던 다이어리 들고 가서 그, 그 면접관들 앞에서 보여주세요. 이거 보여줘. 저 이렇게 살았습니다. 이 회사 오려고 이렇게 살았고요. 앞으로 살 겁니다. 그러면 증명 끝이야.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여러분 자식한테 공부 열심히 해. 어째 뭐 그런 얘기 할 필요 없어요. 그동안 써왔던 다이어리 보면서, 다이어리 꺼내놓고 네 아빠는 네 엄마는 이렇게 살았다. 그럼 증명 끝입니다. 그 길에 함께 하길 바라요. 할 것이다가 아니에요. 앞으로 뭐뭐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우리는 해왔습니다.
근성원정대를 만들었습니다. 나한테 캐, 개인적으로 카톡을 주면 사이버상의 민사고야. 각자의 위치에서 기숙학원인데 각자의 위치에서 한 일을 서로 증명하면서 함께 가는 그게 근성원정대야. 무료입니다. 마음만 있으면 돼요. 아침 기상과 취침 그런 것들을 공유하면서 아, 저 친구가 열심히 하구나. 나도 이렇게 해봐야지. 그러한 공유하는 모임이에요. 그 친구도 다 잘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중요한 건 마음이에요. 마음 그리고 행동하면 돼요. 여러분 정상으로 함께 갑시다. 출발!